토트넘을 살릴 유일한 선수, 그가 바로 손흥민이다. 다가오는 맨시티전 콘테 감독의 부재를 두고 대행을 맡은 스텔리니 코치의 발언이 몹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국 언론 풋볼 런던에 따르면 스텔리니 감독 대행이 손흥민 관련 질문을 받았고 그는 앞서 자신이 지휘할 토트넘의 모습을 예측하게 만드는 발언을 보였는데요. 스텔리니 코치는 주중 보여준 손흥민의 활약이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냐는 질문에 매 순간이 변곡점이 될 수 있다. 모든 것은 손흥민 스스로에 달렸고 또 팀에 달렸다. 모든 선수가 모든 순간은 변곡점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한다라며 운을 뗐는데요. 이어 손흥민이 해내고 있는 과업들은 팀에 매우 중요하고 그가 팀을 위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손흥민이 올 시즌 득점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지는 몰라도 팀에 기여하고 있다. 그것이 득점보다 중요하다고 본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발언이 전해지자 축구 전문가들은 다가올 맨시티전 스텔리니 코치가 손흥민을 무조건 선발로 기용할 것이라는 예측이 전해졌는데요. 일각에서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부활로 팀의 변곡점을 맞이하여 과감하게 페리시치를 제외하고 세세뇽과 포로 등 손흥민을 밀어줄 수 있는 다양한 서브 자원을 마음껏 투자할 것이라는 반응도 보였습니다. 아울러 스텔리니 코치의 인터뷰는 손흥민을 향한 애착과 두터운 신뢰가 잘 묻어났기에 팬들은 다가올 경기 맨시티 킬러 손흥민을 밀어줄 수도 있다는 파란을 예상했는데요. 이는 상대팀 감독인 펩 과르디올라 또한 인정했습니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과르디올라 감독이 포로가 맨시티의 이적 리스트에는 있었지만 buyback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다. 그는 토트넘에서 뛰기로 결정했다. 그는 토트넘에 매우 좋은 영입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전했는데요. 이어 손흥민의 이야기도 등장했습니다. 펩 감독은 단주마 영입 또한 나름 좋은 딜이었다. 최근 토트넘은 공격수의 부상이 많았고 케인과 손흥민이 고군분투를 했다. 그러나 손흥민은 부진했다. 이런 상황에서 단주마가 적절한 때에 왔고 단주마의 도착이 손흥민을 부진에서 빼내도록 자극했을 수 있다라며 손흥민의 부활을 인지하고 그의 최대 강점인 날카로운 역습을 지속적으로 조심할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토트넘 팬들은 적장 감독까지 잘 알고 있는 손흥민의 최대 활용법을 사용하지 않는 콘테의 전술이 무엇보다 답답한 지금 점점 득점왕의 모습을 되찾고 있는 손흥민을 두고 스텔리니 코치가 과감한 결정으로 맨시티전 임하길 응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슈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